안녕하세요, 기린일기의 기린입니다. 오늘 이제 친구들이랑 쌍용계곡에 놀러 가기로 했는데, 이제 놀러 가기 전에 제 자동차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보시면은 요게 제 자동차입니다. 요게 아반떼 에이치디인데 한 오 년 전에 육백오십만 원 주고 샀거든요. 지금 이제 오 년째 타고 있는데 육백오십만 원 정도 뽑은 것 같아요. 차가 아직 잘 나가요. 근데 보시면 옆에 누가 다 끌고 놨어요. 이게 똥차라서 그런지 끌고 난 다음에 연락도 안 오더라고요. 보시면은 여기 지금 다 기스 보이죠? 여기 여기 이렇게 누가 딱 끌고 갔습니다. 저도 발견을 못했어요. 누가 끌고 갔는데 이제 한참 뒤에 보니까 여기 스크래치가 다 나 있더라고요. 여기도 지금 이렇게 다 스크래치 됐고, 저기 우리 회사가 좋은 회사 아니다 보니까 주차장에 주차를 하면은 여기 이렇게 녹물이 있더라고요. 녹물이. 녹물을 바로 안 주워서 녹물 자국이 다 나 있습니다. 네, 차를 이렇게 타면서 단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십사 년이 됐거든요. 차를 오래 타다 보니까 일단 차를 타잖아요. 내부는 십사 년 치고는 좀 괜찮습니다. 보시면은 네, 괜찮은데 일단 요 의자가 너무 낮아요. 낮아가, 너무 낮아가지고 위에 보시면은 여기가 닿을 듯 말 듯 하죠. 평상시에 딱 차를 딱 타면은 이제 의자가 이렇게 딱 되어 있어요. 위에 또 다입니다. 닿아요. 그래서 지금 의자를 제일 아래로 내려놓은 상태거든요. 요거, 요게 이제 눌러가지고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제일 내려놓은 상태에서 딱 정상적으로 딱 타면은 위에가 닿여서 이제 여기 앞에 시야가 안 보여요. 이쪽에 요게 딱 가려가지고 정면을 바라보잖아요. 어떻게 보이냐면은 요렇게 보여요. 요렇게. 여기 지금 안 보이시죠? 이쪽에. 그래서 제 시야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가려요. 어떻게 가냐, 등받이를 거의 누, 누워요. 누워. 거의 누워가지고 하면은 여기 공간이 생기죠. 이게 누워서 이렇게 운전을 해요. 누워서. 누워서 이렇게 운전하면은 돼요.
그리고 이제 단점 두 번째가 이제 고속도로 이런 데 가서 백 킬로미터 달리잖아요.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면은 대화가 잘 안 돼요, 와이프랑. 와이프가 옆에서 이제 자기야 밥 먹었어? 이러잖아요. 제가 그러면은 잘 안 들려가지고 어? 어? 이런단 말이죠. 와이프가 밥 먹었냐고? 이래. 제가 어 먹었어! <laughs> 이렇게 얘기하죠. 이제 고속도로에서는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면은 대화가 안 된다. 네, 두 번째 단점이고, 세 번째 단점이 또 있기는 한데, 여기서 한 제가 봤을 때는 차가 지금 사 인승이긴 한데 네 명 이상 타면은 오르막길을 못 가요, 자동차가. 예전에 친구들 이제 동기 모임 할 때 이렇게 네 명이서 타가지고 오르막길을 올라가는데 차를 이렇게 엑셀을 밟았는데 알피엠이 거의 사천 찍었거든요, 그때. 근데 한 육십인가 칠십에서 차가 이제 앞에 퍼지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붕 이러면서. 그래서 아, 차가 네 명 이상 타면 안 돼, 네 명 타면 안 되겠구나. 두 명, 세 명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네 명 이상은 태우지 말자, 이렇게 딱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한 십사만 킬로 정도 탔거든요. 근데 지금 자, 일단은 문제가 없으면은 얘를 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더 타려고요. 일단 차 퍼질 때까지는 타야 돼요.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<laughs> 돈을 계속 모아서 집도 일단 사고 자동차도 또 구매하고 할 예정입니다. 아직까지는 아반떼 에이치디가 생각치고 십사 년 된 차량치고는 괜찮아요. 공칠 년식이고 괜찮습니다.
나 근데 그 정도면 한 번 할 수 있어.